이너티는 언니들 면티예요. 이너티는 이건 수량이 아예 없어요, 언니. 그냥 그 칠 부도 몇 개 없거든요, 언니들. 칠 부 원하신 언니들은 그 전편 다른 거 언니들 보셨을 때 그거 원하시면은 미리 하셔야 돼요. 아예 없어요. 얘네도 수량이 많지는 않은데 이렇게 신상으로 들어온 거라서 일단 있는 것까지는 보여드릴게요. 칼라는 언니들 다섯 가지 칼라 나와요. 이렇게 언니들 다섯 가지 칼라. 검정색, 밤색, 차콜, 빨강. 빨강이지만 언니들 와인 칼라 생각하시면 돼요. 요건 언니들 아이보리 칼라예요. 흰색은 아니에요. 아이보리 칼라. 아이보리 칼라 기준으로 보여드릴게요, 언니들. 소매 라인 언니들 이렇게 면사 레이스 있으면서 이렇게 언니들 단추 두 개 있어요. 내가 소매가 길다 언니들 그러면 이렇게 접어서 입으셔도 돼요. 이렇게 소매 끝을 위로 올라오게 접어서 입어주셔도 되고 자르는 거는 아니에요, 언니들. 말 그대로 이너티 언니들 면티, 스판이 쫙쫙 늘어나는 면티라고 보시면 돼요. 사이즈는 언니들 프리로 나오고 칠십칠 이상은 안 돼요. 지금 제가 언니들 이렇게 재려고 늘리, 늘려져요. 자동으로. 얇기 때문에. 언니들 오십삼으로 갈게요. 이게 언니들 지금 늘어지는 기장이에요. 그리고 총장은 앞부분이 이렇게 보시면은 앞부분하고 뒤하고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요. 앞에가 육십, 뒤에가 육십이 이 정도 느낌이에요. 잘 보이는, 지금 잘 보이는 아이보리 컬러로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뒤에 보시면 언니들 면인데 또 원단 여유 나름 넣었어요. 전체적으로 늘어나는 스판 면이에요. 안에 속티 개념으로 원피스라든지 아까 바지 조끼랑 같이 입어주시는 라인이에요. 근데 제가 이거를 따로 설명하는 게 옷들 자체가 칙칙하기 때문에 같이 껴입혀놔도 되게 칙칙한 느낌이 들어요, 현재는. 근데 이건 언니들 나중에 이제 귀에서 못하는, 못 입는 옷이에요. 이너티가 언니 올해는 굉장히 좀 귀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와인 칼라, 소매 자체 언니들 이렇게 똑같이 레이스 부분에 다 이렇게 같은 칼라로 언니들 염색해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단추 있으면서 이 부분에 있는 레이스들은 언니들 아사면이에요. 얘는 언니 늘어나는 워싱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앞에 언니들 이렇게 주머니, 미니 주머니 귀엽게 또 포인트 한번 줬다고 보시면 되고, 원단 여유 언니들 전체적으로 있어요. 여기 언니들 빨강, 차콜 똑같아요. 언니들 디자인 똑같은데 내가 어떤 칼라에다 입을 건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밤색 칼라예요. 밤색 칼라. 소매라든지 이런 거는 다 똑같고, 일단은 이너티 같은 경우는 언니들 좀 빨리 끝나요. 이렇게 검정색, 이렇게 언니들 다섯 가지 칼라가 나와요. 이렇게 언니들 다섯 가지 칼라, 다섯 가지 칼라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들 이너티예요. 이너티.